안녕하세요. 돌아온 탕자입니다. 요셉의 마지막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의 꿈대로 애굽과 그 인근 지역이었던 가나안에 흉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 양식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자신의 10명의 아들을 보내 양식을 구해오게 합니다. 아버지의 명을 따라서 요셉의 10명의 형들은 양식을 구하러 애굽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양식 파는 모든 일을 관장하는 요셉 앞에 서게 됐죠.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형들을 알아봤죠. 요셉이 애굽에서 지낸 기간이 13년입니다. 그리고 풍년에 7년이 지나고 흉년이 시작됐으니 세월은 이미 20년이 지난 상태입니다. 그리고 형들은 자신들이 애굽에 팔았던 그 동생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이 형들을 알아본 요셉은 형들을 애굽에 들어온 첩자로 몰아붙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동생 베냐민을 데려오지 않으면 너희들은 거짓말을 하는 첩자임이 분명하다라고 몰아붙이면서 3일 동안 감옥에 가두어 두게 됩니다. 이 요셉의 형들은 자신들이 요셉을 애굽에 팔아버린 그 사건을 떠올리면서 그것 때문에 자신들이 지금 이렇게 고통을 받고 괴로움을 당한다라고 서로 다투게 됩니다. 요셉과 형들 사이에는 중간에 통역관을 세웠기 때문에 이 요셉은 형들이 하는 이야기를 다 듣고 있었지만 형들은 요셉이 이것을 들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결국 감옥에 갇힌 3일 뒤 요셉은 다시 형들에게 찾아가 한 명만 감옥에 남아있고 나머지 형제들은 되돌아가서 막내 형제를 다시 데리고 와라, 그렇게 시키죠. 그 명령에 따라서 시므온이 감옥에 갇혀 있게 됩니다. 이건 제 생각입니다. 아마 이 요셉을 죽이려고 했던 그 모의의 첫 시작을 시므온이 하지 않았나. 그래서 요셉이 시므온을 감옥에 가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형제들은 양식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집으로 가는 도중에 자신들이 양식을 사러 가지고 왔던 돈이 다시 그대로 자신들의 짐에 있는 것을 발견하고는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도대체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그냥 집에 돌아와 아버지에게 이 모든 사실을 고하게 됩니다.
다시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지만 지금 감옥에 있는 시므온을 구해내올 수 있다라고 아버지께 말씀을 드렸죠. 그러나 아버지 이스라엘은 베냐민을 애굽으로 보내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아끼는 아들인 요셉마저 죽어버렸고 이 남은 아들 베냐민마저 애굽에 갔다가 어떤 변고를 당할지 모른다는 생각에 아들을 보낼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고 애굽에서 가져온 양식이 다 떨어졌습니다. 결국 다시 애굽에 가서 양식을 구해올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스라엘은 결단을 내립니다. 이 막내 베냐민을 형들과 함께 애굽에 보내는 거죠. 이전에 다시 가져왔던 돈과 더 많은 새로 곡식을 구입할 돈과 그리고 가나안 땅의 특산품들을 가지고 그렇게 애굽을 향해 다시 출발을 합니다. 이 요셉 앞에 다시 도착한 형제들은 요셉의 집으로 인도되게 됩니다. 이 형제들은 요셉의 집으로 끌려가는 것이 분명히 자신들이 그 전에 그 양식을 사러 왔었던 그 돈 때문에 분명히 자신들에게 해가 미칠 줄 알고 그 청지기에게 간구합니다. 자신들이 이전에 가져왔던 돈과 새로 양식을 사올 돈까지 다 가져왔다고 말이죠. 그때 청지기는 안심하라고 타일르면서 요셉의 집에 식탁의 자리로 그들을 안내합니다. 그리고 감옥에 갇혀 있었던 시므온도 나와 모든 11명의 형제들이 식탁의 자리에 앉게 되죠. 그리고 요셉과 요셉에 초청된 애굽 사람들도 함께 모여 즐거운 식탁의 자리를 마련하게 됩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 식사 자리가 세 분류로 나누어졌다고 합니다. 요셉의 자리, 그리고 애굽 사람들의 자리, 그리고 형제들의 자리. 애굽 사람들은 이 히브리 사람들과 함께 식사 자리를 하는 것은 부정하게 되는 일이라고 여겼다고 합니다. 그만큼 애굽 사람들은 이 유목민인 이 히브리 사람들을 굉장히 하대하고 부정하게 여겼던 거죠. 그래서 같이 식사 자리에 앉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종교적으로나 문화적으로 애굽 사람들은 이 히브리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애굽 사람들과 요셉의 자리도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이 애굽 사람들 사이에서 요셉이 얼마나 높은 자리에 있는 것인가를 보여주는 그런 예입니다.
요셉은 애굽의 총리 바로의 바로 다음 자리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같은 애굽 사람들 사이에서도 이 요셉은 감히 식탁을 함께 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위치의 사람이라는 거죠. 그런 요셉을 바라보며 이 형제들은 감히 자신의 형제랄 거라고는 상상도 못하는 겁니다. 그렇게 즐거운 식사의 자리가 끝나고 다음날 모든 곡식을 챙겨 이 형제들은 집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때 요셉은 자신의 하나뿐인 친동생 베냐민을 이 애굽에 데리고 살려는 계획을 꾸밉니다. 자신이 점칠 때 사용하는 은잔을 베냐민의 짐 속에 넣게 하는 거죠. 형들이 애굽을 떠나가는 도중에 요셉의 부하들이 이들을 덮칩니다. 그리고 요셉의 은잔이 발견된 사람은 애굽의 노예가 될 것이다 라고 엄포를 놓죠. 그런데 결국 그 잔은 베냐민의 짐에서 발견이 됩니다. 베냐민만 보낼 수 없어 모든 형제들이 울며 불며 함께 애굽에 다시 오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 앞에서 이 베냐민을 다시 보내달라고 사정을 하죠. 넷째 아들이었던 유다가 자신이 이 베냐민 대신 노예를 할 테니 이 베냐민만은 돌려보내달라고 사정을 합니다. 이 베냐민이 아버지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가를 상기시켜주면서 이 베냐민이 없으면 아버지가 돌아가실 것이라고 그렇게 애원을 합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있었던 요셉은 더 이상 그 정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주위의 애굽 사람들을 모두 물리고 대성통곡하며 형제들에게 자신이 바로 요셉임을 밝히게 됩니다. 형제들은 깜짝 놀랐죠. 그리고 요셉은 걱정하지 말아라. 나를 이리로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며 형제들을 안심시킵니다. 그리고 형제들과 눈물의 상봉을 하고 수레와 많은 금은보화를 보내며 아버지를 모시고 모든 가족들이 함께 내려와 애굽에서 살게 합니다. 이스라엘은 자신의 가족 70명과 함께 애굽에 내려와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을 다시 만납니다. 그리고 행복한 그런 인생의 끝 마무리를 보내며 이 이스라엘의 모든 가족들은 고센 땅에서 행복한 삶을 살게 됩니다. 이것이 요셉의 이야기의 마지막 엔딩입니다. 해피엔딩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꿈꾸는 자라고 하는 별명으로 불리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자신이 꾸었던 그 꿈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애굽에 팔리게 되는 그런 일도 겪게 됐죠. 요셉은 처음에 형들을 만났을 때 자신의 꿈이 기억이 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자신이 꾸었던 꿈은 자신의 곡식단 주변에 11명의 그 형제들의 곡식단이 저라는 꿈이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곡식을 사러 온 형들은 10명밖에 없었죠. 베냐민이 빠졌기 때문에 11개의 곡식단이 아니었습니다. 즉 자신이 꾸었던 그 꿈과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에게 있어서 꿈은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두 관원장의 꿈이 그랬고 바로의 꿈이 그랬습니다. 이 꿈은 조금도 틀리지 않고 정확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꿈은 정확하게 이루어졌지만 아직 자신의 꿈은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죠. 그래서 형들을 다시 돌려보내 이 베냐민까지 포함해서 11명의 형제들이 모여서 함께 식사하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셨던 꿈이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요셉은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았던 자신의 꿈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아버지에 대한 가슴에 상처가 남아 있었습니다. 이 세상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자식이 없어졌는데 자식을 찾지 않을 부모는 세상에 없습니다. 요셉이 애굽에 팔려오고 나서 요셉은 오매불망 자신의 아버지가 자신을 찾아 나설 것을 기다렸을 겁니다. 이제나 아버지가 오실까? 저제나 아버지가 오실까? 분명히 늘 눈물로 아버지를 기다렸을 겁니다. 이 형제들에 의해 자신은 애굽에 비록 팔렸지만 자신을 가장 사랑해서 채색옷까지 입혀주신 그 아버지는 분명히 자신을 무슨 수를 써서라도 찾아낼 것이라고 그렇게 믿었겠죠. 요셉은 몰랐습니다. 아버지 이스라엘이 자신이 짐승에게 찢겨 죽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 요셉은 몰랐죠. 그렇게 세월이 지날수록 요셉의 마음에는 아버지에 대한 희망이 점점 낭망으로 변해 갔습니다.
형제들이 곡식을 사러 왔을 때도 그렇고 나중에 베냐민이 함께 왔을 때도 그렇고 요셉은 아버지에 대한 안부만 물었지 아버지를 모셔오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친동생이었던 베냐민만 빌미를 삼아 애굽에 데리고 살려고 했던 것을 보면 이 요셉의 마음에 이미 아버지에 대한 상처는 깊이 박혀 있었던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은 유다를 통해 아버지가 하신 말을 듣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버지의 마음이 어떤가를 알게 되죠. 창세기 44장 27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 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요셉은 아버지의 말을 유다를 통해 들었습니다. 아버지가 자신을 죽은 줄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있어서 바로 자신과 자신의 친동생인 베냐민이 어떤 존재인가를 듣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사실을 듣고 요셉의 마음은 눈 녹듯이 그의 상처가 녹아내렸습니다. 그리고 울며 형들에게 자신이 요셉임을 드러내게 됩니다. 이 아버지를 그동안 기다리면서 아파했던 그 요셉의 상처가 씻겨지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자신의 꿈꾸는 자 때문에 이곳에 팔려왔던 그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지면서 요셉의 마음을 치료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마저 자신을 찾지 않고 자신을 버렸다라고 하는 그 아픔의 상처가 아버지가 자신을 죽은 줄 알고 또한 자신이 얼마나 아버지에게 소중한 존재였다라는 것을 다시금 확인을 하고 난 이후에 요셉의 마음은 그 아픈 가족에 대한 상처 역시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상처가 회복되자 요셉은 용서와 형제들을 향한 사랑으로 그리고 아버지와 가족들을 향한 마음으로 바뀌어 그 모든 가족을 애굽으로 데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요셉 이야기에서 제가 두 번의 이야기에 걸쳐서 공통적으로 강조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었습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창세기에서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 어떤 곳에서도 요셉에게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본문은 단 한 구절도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든 조상들은 하나님이 직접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요셉에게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부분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늘 하나님과 함께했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러한 범죄를 저지를 수 없다 고백했고 늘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동행하며 그렇게 살았던 인물이 요셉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도 우리의 귀에 들리지 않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지금 한순간도 변함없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변하지 않는 사실은 바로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과부와 고아와 같이 홀로 남겨두지 아니하시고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내 곁에 하나님의 천사들이 늘 보호하시고 함께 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에게 직접 들리거나 눈에 보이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요셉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진정한 치유, 하나님께서 주시는 치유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가족들로 받았던 상처라든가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비전이 무너졌을 때 늘 그것에 대해 안타까워하고 괴로워했던 그 아픔들이 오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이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의 삶으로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